아, 저기 있다. 좋았어. 이거 하나씩 가져가자. 이거 하나 가져.
Yes, same.
이거 무료인가요?
Yeah, free.
어.
Coffee, yes.
Hot Hot.
Free.
Without ice?
No ice.
Yeah.
No cup.
Yeah.
이건 뭐야? 네, 안녕하세요.
산미가 없는 편이고 산미 좀 있는 편.
아, 네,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 네. 하나 안 먹어? 와, 저 사람 봐.
나 이런 유튜브로 봐야겠다. 어? 조회수도 올리니까.
음. 잘 해놨다. 이건 뭐야?
This is my second year. kbw. Cannot figure out.
여기저기서 많이 오더라고.
그니까.
아까 버스에는 은행권에서 왔나 봐.
응.
그래서 막 얘기를 하는데 뭐 AI 뭐 돼?
응.
막 이러니까.
일로 들어. 어. 응.
그러다가 대박 나면은
아니, 근데.